저희 빌딩 거래하는데 보면은 그렇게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빌딩셀러입니다. 오늘 정인솔 차장님께서 <laughs> 요새 뭐 핫한 거를 또 준비해 주셨다고
또 나왔습니다. 작년 연말부터 해서 되게 부동산 시장에 좀 호재들이 막 나오고 있잖아요. 올해 사월에 총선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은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저한테 잠깐 얘기를 해주셨는데 GTX.
네, 요즘 GTX 굉장히 핫하죠.
저는 에이비씨만 있는 줄 알았는데 D, E, F 뭐 여러 가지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지티엑스가 원래는 경기도 Train Express였는데 이게 지티엑스가 연장이 되면서 Great Train Express 바뀌었어요.
의미가 또 그렇게 변동이 됐네요.
예. GTX 이제 경기도 쪽에서만 이제 서울로 오기 편하게끔 만들었는데 이게 천안이나 뭐 인천이라든지 파주 쪽도 있고 막 계속 넓어지더라고요.
아. 네. 서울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을 다 연결을 하는 노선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뭐 저 밑에 지방까지도 연결하겠다라고 발표가 났을 만큼 요즘은 핫 이슈인데,
아, 그렇죠. 예. 강원도 쪽 뭐 원주, 아산, 천안, 인천공항에서도 연결이 되고
이런 개발 호재들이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 자체가 불황기잖아요. 근데 이 시기 때 이런 개발 호재들이 나오면 잘 모르시는 분들, 소위 말하는 추격 매수처럼 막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GTX 어 강남하고 연결된데 우리 지역은 지방에 뭐 아산, 뭐 춘천 뭐 이렇게 되면 어 이 사람들이 우리 쪽으로 많이 놀러 오는 거 아니야?
네. 네.
라고 생각 들 수는 있지만 정 차장님은 조금 고민하셔라.
네.
섣부른 투자를 하지 마라.
특히 주거가 아닌 저희는 또 빌딩을 다루잖아요.
아, 예.
업무 상업용을 주로 다루다 보니까 주택이랑 좀 다르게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주거와 상업은 다른데 같은 부동산이라고 같이 보지 마라 하는 얘기인 거죠.
네. 거기에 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기대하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기대되는데요. 네.
<laughs> 우선 GTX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존의 A, B, C 세 개 노선이 일단 확정이 돼 있는 상태고, 최근에 D, E, F까지 총 여섯 개 노선이 계획이 있잖아요.
예.
그중에 GTX A 노선이 올해 삼월 말에 수서에서 동탄 구간이 일부 개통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들이 나오다 보니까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주택시장이 난리였잖아요.
예.
전세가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뭐 집값 몇 억씩 떨어지네 뭐 하면서 집값들이 떨어졌던 지역들이 지티엑스가 관통하는 지역들 기준으로 다시 올라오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 근데 저는 주택시장은 그렇지만 빌딩은 좀 다르게 보는 게, 지티엑스가 관통하고 지나감으로 인해서 지역을 지나가는 인구들이 과연 어디를 많이 이용을 하겠냐라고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강남 강남 거리잖아요.
네.
지금 지티엑스가 총 여섯 개 노선 계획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세 개가 강남을 관통을 합니다.
음.
뭐 또 강남 더 오르겠네, 더 좋아지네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빨대 효과라고 하죠. GTX-A 노선 같은 경우는 파주에서부터 동탄, 최근에는 이제 평택까지도 연장하겠다라고 하고, 이제 일월 이십오일 날 착공식 했던 C 노선 같은 경우도 북쪽으로는 양주 덕정부터 해서 수원, 안산 여기까지 연결이 되는데, 그 중간에 서울을 관통하는데 C 노선 같은 경우는 왕십리, 청량리, 수원, 양재가 있습니다.
네. 네.
중심 업무지구를 직접 관통을 하는 지역이에요. 특히 삼성이나 양재 같은 경우는 최대 상권도 같이 가지고 있죠. 양재동 말죽거리 같은 데도 먹자 상권이 형성돼 있고 많은 직장인들이 유입이 되면서 집값은 많이 뜨겠죠.
네. 네.
근데 GTX가 개통을 함으로 인해서 집값은 올라가는데 그 주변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상업용이나 업무시설은 보합 상태나 다소 떨어지고 중심 지역, 인기 있는 지역은 좀 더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GTX-A 노선이 이제 수서에서 동탄까지 연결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현재 신분당선이 동탄에서 강남역까지 오잖아요. 이거는 효과가 크지 않지 않을까요?
이거는 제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지금 서울 생활한 지 한 팔 년 정도 되고 있어요. 근데 서울 생활을 서울에서 바로 한 게 아니라 동탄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동탄에 갔을 때가 십오 년도 이때쯤이었어요.
네.
에스알티가 개통이 안 됐던 시기였죠.
음.
그 당시에 제가 일을 할 때 직장에서 직원들한테 숙소 제공을 해줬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쪽에 있다가 서울로 이직을 하면서 동탄에서 에스알티를 타고 왔다 갔다를 많이 했었어요.
음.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에스알티가 개통이 됐을 거예요. 개통되기 전과 후로 보면은 개통 전에는 뭐 오피스텔 해봤자 보증금 뭐 삼백에 삼십, 사십오 요렇게 내고, 심지어 아파트도 동탄역 주변에 그 당시에 이제 우포한이라고 해서 동탄 삼 대장 아파트가 있어요. 이런 아파트, 그리고 그 뒤쪽에 시범단지 아파트들을 제외하고 좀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삼천에 칠십.
아파트가요?
네.
<laughs>
그렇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직원들 숙소로 아파트를 막 잡아주고 그랬던 시기였거든요.
네.
근데 십육 년도 연말에 에스알티가 개통이 되면서 갑자기 이제 집주인들이 퇴거하라, 아니면 집값을 올려달라, 오피스텔 주인들도 그렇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제가 선릉역에 직장이 있었는데 솔직히 월세 내고 교통비 내고 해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내가 굳이 동탄에 있어야 되나? 그래서 서울로 옮긴 건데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정 차장님은 그 당시에 그러니까 피해자네요. 보증금 월세가 올라서 그러니까 이 돈 내고는 굳이. 근데 만약에 내가 집주인이었으면 상당히 좋아했겠죠.
네. 맞습니다. 집주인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셨죠. 지금 GTX 노선이 지나는 지역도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좀 더 오를 것 같고.
강남에서 사람이 올 것 같고 주위로 이제 상권이 형성될 것 같고 이거 신도시니까 사람들도 많이 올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결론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빨대 효과라고 하는데, 강남이라는 대형 업무지구가 주변에 있는 상권의 인구를 흡수를 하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제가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인구 유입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투자하려고 보는 지역의 상권, 그리고 그 상권에 있는 건물, 이 지역의 어느 지역에서 얼마만큼 그리고 어떤 인구가 유입이 돼서 이 사람들이 어떤 소비를 하고 얼마나 하는지, 결론은 이게 해당 부동산의 가치 그리고 임대료 이런 것들로 다 엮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저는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티엑스가 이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표적인 걸로 일기 신도시, 과밀억제권역 인구 분산 정책에서 서울 외곽 지역에 분당이라든지 이런 일기 신도시들이 생겨났잖아요. 근데 일기 신도시의 사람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낮에는 베드타운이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집값은 많이 올랐지만 현재까지도 저희 빌딩 거래하는데 보면은 그렇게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지티엑스가 개통한다고 해서 해당 지역이 모두 올라가는 건 아니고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지역들의 옥석 관리가 필요한 거죠.
잘 아시겠지만 서울 인구가 천만 명이 넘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작년에 구백삼십칠만인가 인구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보통 사람이 생각하기에 인구가 줄어들면 상권이 좀 약해지는 거 아닌가. 그리고 영 점 육이잖아 출산율이.
네.
인구가 계속 줄어들면 내가 빌딩에 투자해서 내 빌딩 이거 사람도 안 오고 투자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렇게 지티엑스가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외곽에 있는, 원래는 경기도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용할 만한 것을 충남이라든지 강원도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GTX 연결되면서 서울에 있는 상권을 다 이용을 한다.
네.
그 중에서 강남에 있는 상권을 많이 이용한다.
네.
그러다 보니까 GTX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강남에 있는 빌딩 가격은 변함이 없을 것이다.
네, 더 오를 것.
아니면 더 오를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이 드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GTX-C 노선이 의왕시를 정거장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때문에 정거장이 되기 전에 이제 기대 심리로 이억이 올랐대요. 아파트 가격이.
네.
그러니까 주거는 이제 그렇게 오를 수가 있지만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의왕이라든지 다른 지역에 가진 않거든요.
안 가죠. <laughs> 저도 지금 회사 근처 논현동에서 거주를 하는데 이 지역을 저도 웬만해서 벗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굳이 지티엑스가 개통됐다라고 해서 멀리까지 가냐? 아니거든요. 오히려 외곽에 있는 사람들이 중심부로 들어오거든요. 그게 강남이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빌딩 투자할 때 강남 하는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이지 않을까.
GTX-A 노선이 올해 삼월 달에 뭐 일부 구간 완공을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완공되려면 이천이십팔 년 정도 되더라고요. B 노선은 이천삼십 년, C 노선 이천이십팔 년, D, E, F 같은 경우도 이천삼십오 년도에 완공을 목적으로 하더라고요.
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지방에 있는, 외곽에 있는 주거시설을 이용하고 상권은 서울 쪽으로 이용한다.
네.
서울 중에서도 강남이 더 많이 이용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투자하실 때는 GTX 노선 뭐 어디 간다 어디 간다라고 그쪽이 상권이 활발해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차라리 강남 쪽을 투자를 하셔라. GTX 노선 중에서 가장 핵심인 지역, 가장 상권이 큰 지역을 투자하시는 게 맞다.
무조건 메인 위주로 보시고 메인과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는 입지의 건물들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조금 주의를 드리고 싶은 게 GTX 노선의 가격이에요. 지금 현재 수서 동탄 구간은 사천 원 중반대로 형성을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금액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까지 넘어오기 쉽지 않지 않을까.
음.
차라리 서울 쪽 인근에 있는 지역의 집값도 더 올라갈 것 같고, 그러니까 노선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긴 해요.
제가 실제로 출퇴근을 동탄에서 해보면서 느낀 게 시간도 시간이지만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고려를 하시면서 방향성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빌딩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서울 지역, 그 중에서도 상권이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하시는 게 맞는 거고, 뭐 GTX 노선에 연결된다고 하더라도 주거도 마찬가지로 외곽의 지방, 강원도 쪽이라든지 충청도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투자를 하셔도 상관없다고 봐요, 저는.
네. 음.
근데 메리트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하셔야죠.
어쨌거나 저희가 이제 다루는 고객분들은 결론은 exit가 해야 되는 부동산을 보시니까 그걸 초점을 맞춰서 차후 투자 방향성을 잡으실 때 어느 쪽으로 잡으실지, 단기 차익 목적인지 임대 목적인지 아니면 실사용 목적인지에 따라서 세분화해서 진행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좋아지는 지역이 계속 좋아지지 않을까.
저도 양극화 현상이 뚜렷하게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도 요새 핫한 GTX가 개통을 했을 때 어? 이거 이 개통은 이쪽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거에 대해서 정임솔 차장님께서 아니다. 결국은 하나다.
네, <laughs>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하지만 그 답을 만드는 과정에서 다양한 방식들이 있거든요. 그 방식들을 찾아드리는 역할을 하는 게 제가 하는 역할이다 보니까 연락만 주시면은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외부 촬영.
저는 실내보다는 실외가 체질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밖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상 빌딩 샐러리였습니다.